미국 영주권 받았다. 영주권을 받으면 뭐가 좋은 거예요? 거기 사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시민권이랑 영주권이랑 뭐가 다른 거고, 영주권과 시민권의 혜택은 뭐고 뭔지 모르겠어.
앰비션은 우리의 마음속이 영원히 있어.
아, 저거 좋다. 야, 시민권은 이제 미국인이 되는 거고 영주권은 거기서 영원히 살 수 있다.
이젠 강찬밥의 시대다.
그냥 영주권은 그냥 거기서 살 수 있다. 그냥 이거 그냥 비자 안 받아도 된다 이거네. 그러니까 한국인인데 거기서 살 수는 있다. 아니 <laughs> 다이아심 영주권은 아니고요. 저는 그 챌린저가 태어난 곳이기는 한데, 그러면은 다이아를 영주권이라고 하는 게 맞는 것 같기는 하다. 아야, 태어난 곳은 챌린저지. 거기 근데 다시 들어가지를 못하네. 아이씨 진짜. 아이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야, 다이애나 보여. 나한테만 달려 개놈이. 아파. 아씨. 애니비아 이거 다이애나 온 것 같은데 느낌이? 아닌가? 이거는 레나타 글라스크도 W 반응도 못할 정도로 매서운 궁극기야.
팁 하나 드리자면 애니비아 스턴은 사거리가 기니까 뒤로 말고 옆으로 피하시는게 좋습니다. 잘 모르실까봐.
안돼, 뒤로 피해야 돼. 안 그러면은 저거 얼음 맞는단 말이야. W. 아, E. 따가워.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 한 번 죽었는데 죽을 수도 있지 한 번. 우리 정글은 bottom 안 왔잖아. 그럼 죽어도 돼. 아까 못 봤어? 어? 정글한테 킬 주느니 솔kill이 나아 진짜.
이응 이응.
리을 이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진짜 미친놈. 아, 궁이 실쿨이어가지고. 씨.
<laughs> 살고 싶다면 싸우세요. 아, 닌자의 신발 괜찮을 듯. 왜냐면 나랑 트위치랑 교환하면은 우리가 이득일 것 같거든요. 그리고 1대1로 놔뒀을 때 내가 또 이길 수 있으려면은 뭔가 좀 자신감이 좀 생길 만한 템이 하나 있긴 해야 돼. 아, 원래 이게 롱 소드를 샀어야 됐는데 돈이 없어가지고 뭐라도 삽시다. 아니, 왜 궁이 이렇게 빨리 차? 이가 마지막에 도는 거 아니야? 아니, 궁이랑 돌풍이 다 쿨이어가지고. 아니, 이가 쿨이었어! 나 눌렀는데 안 나가더라고. 쿨이었는데 어떻게 쓰라는 얘기야. 뭘 봐! 뭘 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게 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글라스크가 나한테 W 준 게 티가 좀 안 나가지고 이게 졌는지 안 졌는지 구분이 안 가네. 아니야, 뭘 게임을 이겼어. 지금 몰라. 이게 트위치가 캐리력이 되게 좋아가지고 이게 진짜 몰라요.
안녕하세요.
아! 진짜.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이게 왜 벽에 걸려? 여기다가 썼는데 왜 벽에다가 쓰냐고, 병신아.
아군이
<laughs> 아씨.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우리 아칼리 없으면 고압 비졸이야 이거. 못 썼네? 아, 쉣. 오케이, 오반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나 트위치 독인 줄 알고. 안 좋아. 아야, 힐은 아낄 스펠이 아니야. 아, 쓰레기 같네.
제압되었습니다.
아, 아칼리 주문 먹는다. 안 됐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적을 당했습니다.
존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한 대!
더블 킬.
와! 야! 아, 근데 제가 이 그레이브즈를 키운 거랑 다름이 없는 게 제가 정글 줬습니다. 이 그부가 원딜을 갔다면 절대 이 그부가 나올 수 없었어요. 트위치 저기 있다. 나도 백업 가는 중.
제압되었습니다.
Come on come on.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나랑 다이애나랑 얼버무리고 있으면 우리가 이득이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대박. 아, 왜냐면 근데 다이애나가 나한테 궁 써도 돌풍으로 피할 수 있어. 리얼 리얼. E 쓴 순간 돌풍 쓰면 돼요. 제가 그거 많이 농락당해봐서 알아요. 그러니까 궁을 돌풍으로 피할 생각하지 말고 E를 썼을 때 쓰면 돼요. 그럼 어차피 따라올 스킬이 없어. 아, 도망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아칼리 진짜 졸라 잘 컸는데 이거 너무 아쉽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진짜 잘해볼게. 있어봐. 아, 왜 자꾸 정글을 달라고 하는 거야. 원딜 존나 못하는. 저거는 저거 그 아! <laughs> 아, 킹스맨이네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트위치 궁 있나? 트위치?
제압되었습니다.
아! 아! 알 까면 됐는데, 알 까면 됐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laughs> 안 보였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안 보였어. 안 보였어. 아, 내가 그걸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알 수가 없어, 진짜. 아니, 한타 하느라 바쁘다고. 아니, 얘네들이 삥뽕을 또 잘했잖아. 아, 씨. 진짜 겁나 깐깐하네. 이 정도면 잘했지 뭐, 씨. 아, 말했어. 빠꾸 없다고.
그 살고 싶으면 싸우라고 투표를 빙뽕.
저 날뛰고 있습니다.
와우. 와, 광란! <laughs> Nice shot. Easy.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승리!
킹스맨 절 받고. 아, 님들이 절 너무 갈구니까 제가 뭘 할 수가 없잖아요. 저 그래도 딜량 3등입니다. 그리고 데스도 은근 많이 안 했어요. 아니, 7death밖에 안 했어. 내가 두 번째로 데스가 적어. 적팀 쥐새끼 12번 죽었습니다. 아, 루시안이 그리고 이게 사거리가 짧아서 어려워. 니들이 해봐. 아, 님들이 그 진짜 글라스크랑 해봐. 내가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모른다니까. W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몰라. 안 보여. 내가 내 캐릭만 보고 싸우니 상대편 걸 더 많이 보는데. 너무 안 보여. 가시성이 너무 안 좋아. 질리언처럼 궁 받으면 막 화면이 하얘진다던가 이런 게 있어야지. 화면 주변이 보라색 나온다고? 난 안 되던데? 좀 더 받아봐야겠다. 아니, 좀 더 받아봐야지. 이거 또 어떻게 아냐 바로. 아, 이거 내가 위축돼가지고 안 보였나 보다. 우리 팀이 나한테 너무 뭐라 그래가지고 진짜 이씨.